이거만.
대단한, 대단한 이게 차박 예술이야.
이건 대, 장난 아니야. 자, 저기 내가 어제 밤에 매형 기분 좋으라고 제로 맥주를 사왔다.
차박 캠핑 이거 예술. 예? <laughs>
야, 아, 가져갔어요.
예. 아, 제로 맥주.
그랬더니 얼굴이 표정이 좋아진 거야.
자, 믿음이도 제로 맥주.
안 돼, 안 돼.
<laughs> 나오거라.
사이다.
제로맥 제로맥주가 뭐예요?
여기 있다.
<laughs>
알코올 영이에요?
알코올이 아홉 없는 야, 사이다.
야, 이게 차박, 이게 정말 예술입니다.
알코올 영 퍼센트.
이게 바다입니다. 이게 무슨 해변?
그러니까
자작도 해변.
어, 자작도 해변입니다.
임신한 사람들 먹는, 먹는다든지.
이게 자작도 해변. 이야, 이게 차남이 이렇게 차박 캠핑 이거 봐요.
물론. 여보, 그렇게 통째로 먹지 말고 따라서 먹어.
저기 잠도 잘 수 있어요. 여기. 와, 이게
따라서 먹어, 따라서.
아니, 아니, 내 조금씩 조금씩.
예, 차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와, 루프탑에다 이렇게, 어? 캠핑 이 모든 도구를 이렇게 실어가지고 다 이렇게 한 거예요.
여기 있잖아, 컵. 따라 먹어. 따라 먹어.
아빠 이거 십구 세 미만
우리 차는 저기 있어요.
야, 어, 따라 먹어.
와, 죽이죠. 소나무 밑에. 이야, 진짜 한상입니다.
아빠 혼자서 지금 놀고 있어 지금.
오늘 맛있게 먹을게요.
야, 소주 먹어.
나, 나는 근데 얼굴이 안 나와. 어떻게 해야지 나는 얼굴이 나오는 거야?
소주 먹어.
어?
뭐 이렇게 빨리 해야지.
자, 네가 한번, 네가 한번 돌리면서 아빠 얼굴 나오게 한번 해봐. 이거 찍고 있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어. <laughs> 사랑해요.
소주 칵테일 할 건데.
이상한 사람입니다.
사랑해요.
끝.
예.
개인 접시 하나씩.
이게, 이게 무슨 고기라 그랬지?
아, 체크살.
채끝살?
비싼
야, 이게
채끝 등심이고
거야.
차남이 만든 거예요.
이건 살치살이에요.
이건 살치살.
살치살.
와, 이게
고, 제일 고급
대박이다.
아마추어가 한 게 아니에요.
끓여봐.
이게 완전히 프로야.
이거는 프로지.
어, 이게 얼마짜리야? 이거 십만 원짜리.
이거 다 양식 자격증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자기 사람이야.
어. 자, 이거 먹어도 돼요?
이게, 어, 여기, 예,
예, 드세요 이제. 사진 한 장 찍고.
응, 사진 찍었어?
배우자의, 차남 배우자, 미인이죠?
사진 찍었어요? 네.
<laughs> 토사꽃 치매인가?
사진, 아주버님 장남, 장남.
<laughs>
사진 찍었어?
네, 이거 찍었어.
어, 동영상 말고 그냥 착 찍어봐.
어, 어, 아, 이 착도 돼.
사진 찍으라고.
사진도 돼, 이거.
어.
어, 사진 찍을 때 여기 누르라 했지, 믿음아.
그냥 사진만 찍어.
자, 여기 누르면 돼?
그래.
여기 앉으세요.
믿음아, 동영상 중에 찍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드세요 이제.
먹어.
어, 오케이, 오케이.
당신 옷들이 벗어라.
사진만 찍을게. 짠.
옷들이 벗으라고.
사진 찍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믿음이도 하나, 둘, 셋.
아니 음식 사진 찍으려니까.
찍었어, 벌써. 어머니. 하나, 둘, 셋. 아, 그렇지. 잘했어. 알았어. 자, 음식 사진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니 좀 먹자고.
자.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있어, 얼음.
아, 아, 나중에 남는 건 저 이거밖에 없어.
내가 가져왔어.
<laughs>
여보, 당신이 찍었지, 이거.
다 찍었어요.
아니, 창선이가 찍으면 되지 왜 나까지 찍으라고 그래.
아까 계속 찍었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형님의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환갑으로 해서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환갑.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환갑.
소원 빌고 하나, 둘, 셋.
그,
무죄 선고 명예로 어머니 만수무강 우리 형제들 우애.
오케이. 오케이.
아.
축, 축하합니다.
야, 야, 한 번에 꺼라.
미, 야, 축하합니다.
야, 수고해갖고.
축하합니다.
더 나오 더 나올 줄
신수 여기 여기 아이스박스.
저기 장난 선물.
오, 선물 증정식 있나봐.
어, 누가 줘?
어, 어.
형이요? 어머머, 삼촌 먹자.
아,
와, 이거
잊어버렸어.
동영상 찍고 있어.
삼촌 어쩌나.
음식 준비하느라고. 이거는 내가 저기
감사합니다.
어,
아, 이거 너무 많이 넘치네.
가방이야.
뭐야, 오, 두 개씩이나?
사진 찍어줘. 우와, 한가 너무 가졌습니다.
저, 동영상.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공개, 공개,
감사합니다.
신부 신부 있어야 되는데.
공개, 공개.
왜 뜯어봐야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어, 어, 모자.
어.
야, 나 모자, 이런 모자 그냥 없는데.
어, 모자 없는데 잘 됐다. 오늘 내 쓰고 댕겨.
쓸만한 모자 없었는데. 음, 좋다.
그래, 모자를 쓰고 댕겨.
아,
좋아. 은율이가 보내준 거야, 미국에서.
좋네.
어, 미국에서.
민재구만. 아, 좋네.
진짜번이야.
망사라고.
어,
어, 여름 모자네.
아이고, 좋다. 어,
완전히 여름.
좋네.
괜찮아요.
그거 빼버리네.
그거 빼고.
모자 안에
거기 좀 폈다.
이거?
모자 안에 종이를 빼야
모자 안에.
맨 위에 폈어.
돼.
어, 이것도 가위로 잘라야 돼.
어, 저기 가위 좀 갖고 와봐, 믿음아.
가위 갖고 와봐.
그래, 내가 넣게, 내가. 내가. 위험해, 위험해. 내가 넣게.
아니, 좀 가야 돼.
이렇게 자르고. 가위 여기 있잖아.
잠깐만.
가위, 그래.
자, 이것도.
좋다, 좋다, 망사.
사진.
은율이가 보내는 거야?
그래.
어, 딱 됐네.
아싸.
오, 잘 어울리네.
찍어.
잘 어울리네, 멋있네.
음, 봐봐.
또 가방, 가방도 내 취향이야.
아, 이거 조국된 기분이네.
그런 거 네가 갖고 싶어 했잖아.
어, 그러네.
어. 그, 더 느려.
이거 사람, 사람이 이런 가방 가지고
더 느려. 응,
그냥 메고, 메고 다녀.
다녔잖아.
늘려봐. 안 늘려 되겠어.
아, 아, 좋네, 어머니.
딱 되겠어. 딱 됐어. 응.
응.
뭐, 이렇게 경쟁이
응, 응,
이제는
말고
응, 그러니까.
소지품 진짜 그렇게 하고 다녀야 돼, 이제.
아.
길어, 길게 해야지. 조금 더. 키가 크니까.
<laughs>
여러 가지로 나중에 다 가- 갖춰졌네.
아, 감사합니다.
어, 모자 어울리네. 응?
감사합니다.
모자가 완전 어울리네.
감사합니다.
어울린다, 야.
아, 아,
어울려.
돈이 뭐가 있구만.
어, 거울 보는 거야, 지금.
모자
거울 안 보니까.
환갑이야, 초딩이야 지금.
아까 여기 앉아서, 어.
파, 파타고니아, 파타고니아거든.
음.
저봐 나도 한번 써볼래.
써봐, 써봐.
어.
얼굴, 얼굴이 이쁘구만.
파타고니아가 스포츠 웨어에서 제일 좋은 거야.
망사라 그래서 시원하고. 어,
비싼 거.
망사 모자가 진짜 저거
이쁘구만. 응.
좋은 모자인데.
응, 아빠, 아빠가 네가
어울린다, 너한테.
맞네.
어?
음.
너한테 어울려.
누가 쓰니까 미국 유학생 같아.
어울려. 응.
그거 쓰니까 그 작은 아빠 같아.
미국 유학생. 미국 유학.
그럼 안 써요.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쓴대.
카메라 봐. 카메라. 저, 카메라 한번 쳐다봐.
아, 너무 웃겨.
저, 저 돈을 찍고 찍어봐.
아, 너무 웃겨. 작은 아빠 같아.
카메라가. 그렇지. 포즈 한번 쳐고. 자, 번갈아 가면서. 자, 어머니 한번 쓰고. 포즈 한번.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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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자, V자.
아니, 왜 남의 걸 가지고.
어머니 V자 한번. 그렇지. 아, 이게 환갑 기념이니까 자, 돌아가면서 한 번씩.
근데 저 모자가 저 모자가 다 어울리네.
자, 카메라 보고.
어, 모자가 다 어울려.
카메라 보고. 자, 그렇지. 좋았어. 자, 매형도.
매하고 맨날 쓰고 다녀. 다 어울려.
카메라 보고.
어.
쓰고 다니는데
자, 카메라 보고 포즈 한번 취해야 돼.
모자가.
<laughs> 자, 그다음 하나 더. 포즈 한번 줘.
궁금해. 어떤, 어떤지.
V자, 또
어, 괜찮아.
좀비다, 좀비.
이쁠 것 같아.
자, 저기 카메라 보고.
어, 어. 아, 예쁘다.
뒤를 써야 돼.
예뻐. 역시 예쁘다.
카메라 보고, 카메라, 카메라 보고.
예뻐.
아유, 뭐
아, 이뻐.
예뻐, 예뻐, 예뻐.
저만한 패팅은 진짜. 음.
얼, 얼굴 작아서는 뭐
아, 예뻐, 예뻐.
아유, 진짜.
이쁘지.
<laughs> 야, 다 했지?
아, 너무, 너무 웃긴다.
모자, 모자가 저 망사로
한 모자네.
아, 모자가 이쁜
시원하구만.
모자, 모자가 출세했네.
모자네.
모자 소식이야.
괜찮아?
사실은 모자보다 얼굴이 더 커.
나 아빠가 나 아까 저 모자 오늘 모자 하나 땡겨 좋겠다 하더니 들더만한 모자가 있었구만.
난, 난, 난 모자하고는 상극이야.
그게 그
너 거기서 놀지.
그러니까 어떤 모자를 쓰, 쓰, 쓰냐니까 그런 그 얼굴 그 체형은.
여기는 델피, 소노캄 델피노 팔백십삼 호 A동. 자, 바다가 보이는 view예요. 바다가 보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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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실내보다는 욕실이 이렇게 잘 돼 있고, 자, 또 이렇게, 이야, 이렇게 옷걸이도 방마다 있고, 방마다 화장실 이렇게 있고, 다 그렇게 나가서
아우, 시원하니 좋구만.
집에 가만히 앉아서 이거 얻었어.
또, 또 이제 이쪽으로, 그럼 가만히 앉아서 다 하는 거지. 요즘엔 전산이 참.
이렇게 잘 돼 있고, 자, 그래서 다 왔죠. 이렇게 왔지. 아, 이렇게 와, 아, 이렇게 참, 이 신혼방이야. 이 차남한테 양보한대. 장녀님께서 오늘 허니문이 되었어요. 참. 그래서 또 이렇게, 자, 여기는 이게 두 가족이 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소노캄 중에서 취사 중에선 최고의 좋은 방을 팔 층 건물의 팔 층을 얻었다, 이 말씀이. 자, 이야, 좋습니다. 최고로 어, 화장실 두 개의 최고의 룸을 얻었어요. 참, 여기까지입니다. 팔백십삼 호. <laughs> 여기는 거진항에 있는, 야, 스카이워크? 아, 해상 스카이워크라는 곳입니다. 야, 진짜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동영상에 담습니다. 이야, 자, 이야, 동영상 촬영 중이야, 믿음아? 이야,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아들. 자, 갑시다. 빨리 와라. 믿음아, 어서 와. 자, 어서 오세요. 야, 거진항, 거진항 해상 스카이워크. 자, 전망대입니다. 자, 어, 차나 올 때까지만 서 있으면 되지.
아, 마스크 벗고,
자, 빨리 서. 어, 붙어, 붙어.
마, 마스크 벗고요.
어, 붙어, 붙어. 어. 자, 여기는 거진항, 어, 해상 스카이 워크 전망대.
라고 하는데요. 진짜 너무 어, 아름다워서, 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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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이야, 와, 이유, 여기까지입니다. 좋습니다. 예. 여기는 북설악, 아, 성인대, 신선대. 북으로는 신선봉이 보이고 남으로는 아, 울산바위가 보이는데 구름이 가려서 이와 같이 아, 전망은 없습니다만은 왔다는 기념으로 이렇게 체험학습 아, 동영상을 찍고 우리 체험학습 주인공 박미덕 양팔 들어 만세! <laughs> 여기 왔습니다. 자, 저희가 델피노, 아, 우리가 숙소죠. 자, 이쪽이 울산바위인데 에이, 가졌어요 구름에. 울산바위가 이쪽이고 그러면 신선봉은 저쪽이 되는 거죠. 자, 신선봉, 신선봉이 어느 쪽이에요? 혹시 신선봉이 어느 쪽인지 아세요? 저쪽이다, 저쪽. 아, 밑에 뭘까? 자, 가자. 신선봉이 어딘가 올라가 보면 나겠다. 자, 와보세요. 어서 와, 믿음아. 아, 신선봉이 저긴가? 어딘가? 구름에 가려서 안 보이는가 봐요. 자, 여기까지만. 여기가 아, 신선대, 성인대. 예, 맞습니다. 화엄사에서 올라왔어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장남 환갑 생신 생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머니 모시고 이런 뜻깊은 이박 삼 일이라는 짧지 않은 어, 이박 삼 일 동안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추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 그렇지.
또 이런 기회를 갖도록 해요.
이거 또
할렐루야, 박수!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매형부터 하자 그래.
네요.
내가 마지막으로 할게.
음. 오케이.
자, 좋은 곳에서 좋은 음식 마시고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이박 삼 일 동안 잘 지내다가 갑니다.
박수! 박수 벌써. 그 다음에 누나 앉아. 거기 앉으시오. 거기 앉아. 거기 엄마 옆에. 어, 앉아.
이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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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자,
먼저 우리 창선이가 어, 그동안 마누라도 없이 그냥 혼자 믿음이 키운다고 애쓰고 틈틈이 엄마 병원 모시고 다니고 또 아버지 선거 문제, 아버지 재심 문제 어, 어, 온몸을 다 바쳐 어, 노력한 그 수고에 어, 이번 생일 음, 모임이 모임에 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
우와, 감동입니다. 박수!
제일 큰 뜻깊은 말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믿음이 마지막 믿음이. 빨리빨리 와. 일로 와.
응.
빨리 와. 믿음이. 빨리빨리 오세요.
뭐라고 하는 것 좀 들어보자.
아이고, 아이고, 빨리 봐, 마스크 벗고.
빨리 오세요. 마스크 벗고.
아, 그 뭐야.
인터뷰니까. <laughs>
아빠 생일은 아직 한 달 전이지만은 그래도 미리 재밌게 한 게 좋았고 앞으로도 이런 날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 가요?
예.
아, 너 대사가 짧아, 이렇게. <laughs> 박수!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리 봐, 이걸로 하, 하나 찍어줄게.
교통사고 없이 안전하게 가십시오.
나 앉아.